계시는지요? 아, 이 꽃이 무슨 꽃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참 예쁘네요. <laughs> 이제 분홍꽃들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아, 이게 무슨 꽃일까? 혹시 이 꽃 이름 아세요? 분홍꽃. 몰라요? <laughs> 너무 예쁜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laughs> 아우, 세상에 너무 예뻐가지고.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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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생겼죠? 화단인데 이렇게 꽃이, 아, 이게 무슨 꽃일까 궁금하네요. 그 꽃 줄기에 비해서 꽃이 엄청나게 사이즈가 커요. <laughs> 이게 무슨 꽃일까? 어쨌거나 이렇게 꽃이 참 예쁩니다. <laughs> 아, 이렇게 화단에 꽃들이 피어 있는 거 보면은 기분이 참 좋습니다. 저의 산책로입니다. 예쁘죠? 이렇게 예쁜 꽃들이 피어 있는데 이게 꽃분홍이에요. 이게 무슨 꽃일까 궁금한데 알 수가 없네요. <laughs> 아, 이게 무슨 꽃일까? <laughs> 아, 지금 비가 와서 저는 우산을 쓰고 있습니다. 아, 이제 장미꽃도 한번 보세요. 예쁘죠? 아, 이제 화단에는 장미꽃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낭만적이죠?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저는 운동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무엇을 하느냐, 커피를 마시기 위해서 이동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남부지방인데, 남부지방에서는 여러분들 이거 놀라시지 마세요. 이 철쭉꽃이 사이즈가 엄청나게 커요. 이렇게 엄청나게 큰 왕철쭉꽃을 본 적이 있으신지요? 사이즈가 엄청나게 크죠? 여러분들이 보셨던 그 철쭉꽃의 3배 정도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큰 사이즈의 철쭉꽃들이 있는지, 아, 어떻게 이렇게 큰, 이렇게 사이즈가 커요? 오, 너무 커가지고. 그리고 막 이 꽃들이 그냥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황홀해요. 예쁘죠? 이 철쭉꽃인데 얘가 조금 늦게 피는데요. 근데 엄청나게 예뻐요. 예쁜 거 느껴지실 거예요. 보이시죠? 아하, 이렇게 예쁜 꽃 보신 적 있으세요? <laughs> 그리고 하트, 화이트 하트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저는 걸어요. 걷는 이유는 지금 비가 지금 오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비가 온다라고 해서 운동을 멈출 수 있는 거는 아니고요. 그래서 이렇게 우산을 쓰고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불고 이렇게 꽃들이 있고요. 새소리 들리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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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 이러고 있죠? 자, 그래서 <laughs> 저는 운동을 하고 있지요. 운동을 어떻게 멈출 수가 있나요? 비가 오면 우산 쓰고 걷는 것이 운동입니다. 그래서 좋아요. 자, 그래서 이제 조경석도 보시고, 이따만하게 큰 나무들도 보시고요. 어디로 갈까? 커피집을 어느 집으로 갈까? 지금 머릿속에서 계산을 하고 있어요. 도대체 어느 집으로 갈까? 엔젤러스로 갈까? 스벅으로. 근데 엔젤러스하고 스벅은, 엔젤러스는 2층에는 젊은이들이 와서 공부를 해요. 저는 쇼츠를 찍어야 되는데, 그리고 스벅은 많이 보셨을 텐데 조명이 예쁘다고 했더니 그 다음부터 안 보시더라고요. <laughs> 우산 쓰고 가고 있어요. 비가 오냐고요? 약간 가랑비가 약간 와요. 가랑비가. 그래서 우산을 쓰고 그리고 가고 있지요. 와. 자, 그래서 자, 이 길 예쁜가요? 이 길 예뻐요. 차들이 많이 다니지 않는 길이고요. <laughs> 다니네요. <laughs> 잘 안 다니는데 다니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건너라면 이게 운동이지 뭐예요. 저는 이렇게 단지와 단지 사이를 걷는 거를 좋아합니다. 오늘 비가 와서 붕어빵 장사하시는 아주머니께서는 출근을 안 하셨네요. <laughs> 항상 성실한데 오늘은 문을 닫으셨네요. 비가 오면은 여기 노점상에 계신 많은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네 이웃들은 조금 속상하죠. 왜냐면 매상이 안 오를 테니까. 날씨가 좋아야 되는데. 쭉! <laughs> 자, 바람이 많이 불어요. 많이 불어요, 바람이.
자, 아, 그래도 양파, 어, 호두? <laughs> 이렇게 걷습니다. 걸으면은 참 좋습니다. 아크, 하늘을 보고요. 아, 다른 데보다도 좋아요. 아주 아주 좋지요. 왜 좋은가? 아, 사람 냄새가 나요. 사람 냄새가. <laughs> 아, 오늘 어디로 가야 될까? 아, 벤티는 많이 갔는데 벤티에는 직원분이 평일하고 주말하고 다르세요. 벤티에는 평일하고 주말이 달라요. 근데 주말에 내려주시는 커피 맛이 진짜 맛있어요. 갈등이 하나 왔고요. 그리고 또 어디가 좋을까? 이디야 커피 최근에 갔지요? 진짜 건물 하나당 커피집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크, 오늘 백조기다. 와, 오늘 백조기다. 백조기. 아, <laughs> 쫄바지 입었어요. <laughs> 아, 일로 건널까? 건너도 돼요, 여기는. 아하. 아, 하얀 바지가 마음에 드네요. 아하, 아우, 예쁜 요 티도 이쁘다. 아이고, 색깔 예쁘다. <laughs> 아, 조끼 스타일 나쁘지 않아요. 자, 아크, 아, 어르신들 많이 걸으시네. 어디로 갈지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건너세요. <laughs> 건너셔도 돼요. 아, 여기는 차들과 사람이 서로서로 이제 눈치껏 하는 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열로 하시거나 몸이 불편하시거나 걷기에 불편하신 분들은 조금 힘들어 하세요. 신호등이 없거든요. 아, 여기는 단호박 크림치즈, 게살 크래미 샐러드, 레드 슈림프 샐러드가 이렇게 많아요, 종류가. 그릴 닭가슴살 샐러드 8,900원, 훈훈한 오리 샐러드 8,900원, 노랑 에그 푸실리 샐러드 8,900원, 어호, 훈훈한 연어 샐러드 훈제 9,500원. 1만 원은, 1만 원 넘는 거 있어요. 스테이크 갈릭 크림 파스타 샐러드 10,500원.
바질 크림새우 파스타 샐러드 9,500원. 이제 요렇게 보셨죠? 그렇습니다. <laughs> 자, 우산 쓰고 있어요. <laughs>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가 아침 인사세요? おいしいですよ. 이것밖에 몰라요. <laughs> 내 귀에 들렸던 거는 おいし, おいし, おいし 이것밖에 몰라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쭉쭉쭉쭉 걷는 이 자체가 즐거워요. 그냥 벌써 발걸음이 가볍죠? 왜 가벼울까요? 맛있는 커피 마시러 가잖아요. 그래서 즐겁습니다. 아우, 세상에나 세상에나. 저는 하루도 빠진 적 없어요. 그리고 이제 조금 걷는 게 좋아요. 걷는 게 참 좋습니다. 머리 틀어 올렸거든요. <laughs> 임대 보이시죠? 아, 여기는 미용실인데 화분 관리를 멋있게 하셔서 마음에